안녕하세요. 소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주에시 델레공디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8년 6월식 차량으로 현재 32,000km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고급스러운 그레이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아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식 출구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20인치 휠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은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패드 슈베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계 배사시거률은 32,334km입니다. 센터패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원환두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열선시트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